처녀물고기.
아샤!
감성돔 한 30 정도 되는 게 나아.
처녀물고기 아세.
빠세이. 고기가 없습니다. 처녀물고기 파이팅!
그러니까 그래서 영웅이가 형이
안 쪼이지?
걸어봐 그래 걸었고 조심해서 내려가서 잘 내려가는데 막판에 미끄러져.
끝판왕은 아니야. 나 지금 예수
네?
끝판왕.
인간이 없나요?
야, 당연히, 야, 내가 아는 동생들인데 내가 너를 알기 전에 혜진이 더 먼저 알았는데.
9번가 다시번인가?
나 안 할란다 낚시.
아, 왜 형님?
형거 왼쪽 거 걸렸어요 지금.
형님 원재랑이 원물고기 아니에요?
다시 던지. 아, 잡혔다. 그리 좋아? 내가 잡을까봐 그리 좋아?
형, 우리 피싱 스텝 3명 모였는데 고기 잡는 모습 보여주게 회원들한테.
그러니까 내기하자 우리 셋이서.
그러죠. 뭐 얘기할까요?
아, 이 새끼 아니 또 걸려있어.
뭐 얘기할까요?
아무거나.
<laughs> 형님 캐팅가 미쳤네.
뭐 원래 이렇게 하는 거야 캐스팅. 시청 캐스팅이라고.
오늘 진 사람끼리 같이 자기.
아따 바람 너무 됐다. 굉장히 멀리 날렸어 이거. 씨.
고마워.
야, 여기 고기는 사냐 근데?
고마워. 형님 커피, 아이스 커피.
소주. 멋있다.
30도에 서해권도 다 28도까지 오른다는데요?
8개.
야, 락다발로?
여기 약이 다 있어.
아, 희한하네 그거.
이게 재생밴드야.
꼭 저 앞에서 저기 몰이 있나? 너 왜 웃어 이씨.
나한테 호호해주래, 호호. 자기 아프다고.
라면 먹을 때 좋은데 좋네.
멀리 안 던져 씨. 아, 열받았어.
시원해. 너 라면 먹고 엄청 땀 흘렸잖아.
아니 지쳐요. 벌써 캐팅 몇 번째야.
와, 근데 지금은
피싱 장이 입질도 몰라.
씨, 맞아.
올라가 이거.
그러니까 형님, 저희 둘이 맞아 했잖아. 왜 불렀어요?
<laughs> 눈에 뵈는 게 없어.
내가 여길 너무 쉽게 봤다. <laughs>
신기해요?
세계 기록이 작년에 마백이 한 건데.
아, 씨발.
태기가 놀래버렸대. 태기가 협찬자 먹는데.
근데 이거 형님만 잡은 거 아니에요?
낚시하게?
어, 놀래버렸네. 태기야, 너는 안 눌러놓냐, 로드?
자, 두 마리 잡았어, 저기.
낚시를 하게?
잡았다, 쌍을 잡았다.
오, 씨야 괜찮다.
이제 다 보이시 아니?
괜찮네, 씨야.
기차의 뒤로 호로록.
대상어가 아니잖아.
제가 잡은다 했죠, 형님.
대상어가 아니잖아.
아니, 잡은다고 했죠, 그러니까 제가. 저 잡은다고 잡으니까요. 아, 이제 잡았네. 간을 삼켰나?
뚱이씨.
예.
무슨 요리죠, 별상어?
정체를 모르겠는데요.
<laughs> 정체를 모르. <laughs>
기름이 있으면 튀기고.
와. 별상어, 별상어, 별상어. 오! 오! 아따, 이거 55짜리 박한이 모자르네. 오! 상어 봐, 상어 봐. 오! 오! 아, 대박. 오, 이빨 봐, 이빨 봐. 오.
이빨 없다면서요.
야, 야, 오,
물었다, 씨, 무서운데, 이거.
오. 미쳤어, 얘.
이빨 없다면서요.
알았어.
있는데?
야, 이거 다도, 이거 나오겠다. 튀어나오겠다.
통마늘 있던데, 이 안에? 어디에?
됐어.
너무 맵고. 더 마늘. 아니, 그냥 짭조름하게 먹자.
삼겹살 구워 먹을 때 이거 받침이 있었는데?
형님, 아니야, 이거랑 같이 되는 거야.
아, 여기 같이.
형님 맛이 생겼다.
맛있어요.
얘는 초고추장이 제대로인데.
형, 그 뭐냐, 레몬 좀 뿌려봐, 레몬.
아, 이거는 찍어야 되겠어. 니네들이 덤앤더머 짓 하는 거였어요. 도저히 안 되겠다.
아침아!
빠졌다. <laughs>
빠져보니까 테트라가 많이 나오니까 많이 나가야지.
아, 저 오줌 싸는 게 나오네.
절로 갈까 이제?
아니, 편집할 거야, 어차피.
잘한다.
아, 강목, 씨.
입질 제일 많이 와. <laughs> 강목입질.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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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우와!
오, 있다.
우와, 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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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커!
뜰채.
야, 뜰채, 뜰채, 뜰채!
야, 저 카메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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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메라.
카메라.
오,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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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그냥 있다니까, 있잖아. 카메라 가져와. 나 이거 뜰채 내려가.
우와!
내려갈게. 뜰채부터 내려.
내려가지 마.
아, 내려갔을 때 못 떠.
다시마 아니야?
아, 조심해.
진짜 고기 맞아요? 뜰채 줘봐, 뜰채.
박잖아, 지금.
뜰채 주라고, 뜰채 주라고.
빨리, 빨리, 빨리! 조용아. 야, 그거 조심해.
나는 믿어. 다시 말하고.
우와, 박는다.
치우래요, 치우.
왔다, 왔다.
뭐 있다.
뭐지?
다시마다 딱돔이네.
도다리? 딱돔?
딱돔.
똥이에요?
들 수 있어, 들 수 있어.
그냥 올라와도 될 것 같아요.
군소인데?
이거는 게잖아.
야, 이게 씨발 치고!
이야.
야, 첫 대니까 진짜.
군소가 쳤어요.
<laughs>
군소가.
야, 이거, 야, 진짜 손맛 좋았어. 안 그러냐, 이게 물살에.
내가 쳤어.
아, 니네들 진짜 나를 뭘로 보고, 씨, 저렇게 내려갔냐?
형님, 뜰채 빨리 주래. <laughs> 뜰채 빨리 줘, 빨리 줘.
야, 진짜 첫 대니까.
아, 군소를 담아놓고.
아, 나 환장하겠네, 진짜. 와.
아, 네,
개그를 했네. 군소 한수.
저 군소 친 거 처음 들었어요.
어.
누구 다니는 거야?
아, 씨. 아, 진짜였는데, 이거. 아, 나 씨발 완전히.
형님,
야, 나 진짜.
아, 진짜.
아니 고기 못 잡는다고 이렇게 분량 채우면 안 되지.
별것은 있는 거 되겠다.
와, 군소!
그런 걸로.
아, <laughs> 너 웃지 마, 너. 아, 다 낚았지, 내가.
별것은 있는 거.
야, 아깝다, 이거, 씨. 야, 나 진짜 한 4자 이상인 줄 알았더니.
이거 유튜브 박제해야 돼. 박제해야 돼.
그렇지, 박제해야지.
이게 나도 좋아하지. 진짜 맛있어.
어우, 국물이.
국물 끝내주고.
야, 뭐야. 이거 뭐, 양념장을 넣은 거야, 니가?
양념장 파는 거.
아,
파는 거 넣고 고춧가루 넣고.
해봐.
괜찮네?
이거 근데 야, 이렇게 어떻게 끓여 맛있다, 야.
기성품이긴 한데 그거를 조합을
딱돔 한 마리 했습니다. 빠세이.
큰일 났다. 큰 놈. 있지? 방금 너 갔을 때 꼽은 거 같았거든? 방금? 깍돔, 또, 이게? 야, 요번 건 좀 더 크다.
한 마리.
저기 두 개 보게. 더 큰 놈을 잘 해놔.
그냥 한켰다.
잘라야겠네. 작은 바늘?
네,
아, 짧아요, 진짜. 깍돔 두 마리. 하나.
재영이 잡았어?
아니요.
그 자리다 느리니까.
넣었어요. 입질이 없어요.
자, 한 마리 더 했습니다.
아, 건지기니까.
안 됐다. 지금 위험하네.
뜰채 하나 사야겠다, 오늘.
히트.
있어, 있어, 있어. 오케이.
2cm 이게야.
사이즈는?
오, 좋아, 좋아, 좋아.
야, 재밌겠다.
뜰채 필요 없죠?
이제 필요 없어.
아우, 내가 딱 원했던 게 연출되는 것 같은데요?
야.
네. 밥 사겠다, 내가.
오!
딱돔이다.
뭐야, 뭐야.
딱돔.
그래도 2cm만 넘으면 돼요, 형님.
그렇지, 그렇지.
아, 우리가 몇 센치였지?
야, 크다.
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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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커!
아, 졌다, 씨.
와, 재밌는 거 나왔다, 재밌는 거 나왔어.
와, 씨.
몇 센치인데? 아니.
아니, 이거 사진 한번 봐봐야죠. 형님 핸드폰 어디 있어요?
형수야!
야.
아, 극장이네.
막판 역전극. <laughs> 딱도 한 마리. 야.
아, 제발요. 아, 빵이 좋은데 길 모르겠네?
아,
계란 남는 거 담는 그 통이 없어요?
3대3 매치가 이제 종료가 된 것 같아요. 태기가 그냥 뭐라지? 확 그냥 단 2시간 남았는데 굴복을 해버렸어요. 자기가 밥 산다고. 오늘은 여기가 무슨 어디지? 나리? 나리 포인트는
신기방파제.
신기방 파제 포인트는 여기서 종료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빠세이.
승부 병신인데 나와도 되나?